안녕하세요, 실사용입니다. 그동안 리뷰를 한참 찍지 않다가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간단하게 이야기해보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잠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지금 제 손에 있는 이 제품은 후지필름의 엑스 백식스라는 요즘에 가장 핫한 카메라 중 하나죠. 저는 x100v 때부터 쭉 사용을 하다가 이번에 백식스가 출시가 되면서 요걸로 넘어왔는데, 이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 백 시리즈를 구매할 때 가장 먼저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하는 다양한 악세사리 중에 필수 악세사리라고 할 수 있죠. 앞에 착용되어 있는 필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엑스 백식스에 장착되어 있는 이 필터는 니시 필터의 후지 엑스백 시리즈 엔씨유브이 필터라고 되어 있는 이 제품입니다. 이거를 제가 어, 몇 년 전에 엑스 백 브이를 사용을 할 때 필터를 한참 찾다가 우연히 외국 사이트에서 발견을 하고, 아 이거 꼭 사용을 해보고 싶은데 국내에 이제 그 당시에는 수입처가 없어서 한참 고민을 하다가 수입사에다가 여쭤보고 요거를 갖다 수입을 요청드리고, 가장 대표적인 후지필름 카페죠. 거기에서 공동구매도 제가 직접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렇게 해서 들여왔고 지금 몇 년이 지난 시점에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그런 필터일 겁니다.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딱히 이 회사에 대해서 특별한 관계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어떻게 보면 요걸 갖다 국내에 수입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걸 보면서 조금 뭐 특별한 브랜드인데요. 이번에 엑스 백식스를 구매를 하면서 엑스 백 브이에 사용하던 기존 니시 필터를 장착을 해봤더니 맞기는 맞는데 미세한 어떤 단차나 유격 같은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족도가 살짝 떨어지던 찰나에 이번에 어, 요 필터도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장착되어 있는 요게 새로 리뉴얼된 제품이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요 필터가 왜 필요하냐, 엑스백 시리즈가 이렇게 필터를 빼보면 원래는 여기 이제 기본 링이 껴져 있는데, 이게 방진 방적이 어느 정도 성능이 있기는 한데 요 부분, 요 렌즈 경통이 이게 카메라를 켜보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요 경통 사이로는 먼지가 유입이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쪽에는 필터를 장착을 안 하게 되면은 다른 부분은 다 이제 실링 처리가 되어 있는데 요 부분이 제일 취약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방지를 하기 위해서 여기에 따로 유브이 필터나 다른 것들을 장착을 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이게 뭐 일반적인 렌즈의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필터를 장착할 수 있는 어댑터를 하나를 끼고 그 위에 필터를 장착해야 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댑터 끼고 필터 끼고 하면은 두께도 두꺼워질 뿐더러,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건 요 기본적인 번들로 들어있는 요 캡을 바로 이렇게 씌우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게 뭐 어쨌든 미러리스도 아니고 컴팩트한 사이즈라고 보긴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간편하게 요것만 딱 들고 다녀야 되는 그런 카메라의 컨셉에 안 맞게 후드랑 이것저것 주렁주렁 달게 되면은 사이즈가 꽤 부피가 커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게 너무 싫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제일 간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찾아봤었는데, 그렇게 해서 찾다가 찾은 게 이제 니시 필터였습니다. 니시 필터는 이렇게 필터를 장착을 해주고 그리고 거기에 바로 이렇게 기본 캡을 끼면 요게 끝! 더 이상 뭘 더 끼고 빼고 할 것도 없이 어, 완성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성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디자인도 원래 디자인을 크게 해치지 않는 것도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마감도 좋고 이런 색감이나 이런 것도 이질감이 거의 없어서 사실 저는 굉장히 이제 엑스 백 브이 때 만족하면서 썼던 제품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엑스 백 브이용 기존에 출시됐던 니시 필터가 엑스 백식스에 끼면은 살짝 유격이 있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직 요거를 그 이전 버전을 갖고 있어서 이건 지금 신형 케이스인데 케이스는 따로 패키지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 리뉴얼 전 케이스랑 리뉴얼 된 후 케이스랑 네이밍도 똑같고요. 그래서 요게 기존에 엑스 백 브이에 사용하던 리뉴얼 전 버전의 니시 필터인데요. 한번 얘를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돌려서 빼주고 얘를 껴주면 이게 지금 다 들어간 거거든요. 아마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실 것 같기는 한데 보이시나요? 여기에 미세한 유격이 있습니다. 이게 시-, 눈으로 보면 훨씬 더 거슬리게 잘 보이고 지금 영상이라서 아마 조금 덜 티가 날 수는 있는데 이런 유격이 존재를 하고 있어서 완성이 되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임시로 제가 이렇게 끼고 다니긴 했었거든요. 겉으로 보기에 사실 엑스 백 브이나 백식스나 아는 사람이 봐도 외관은 거의 동일해요. 지금 디자인이나 뭐 이런 거 디테일도 거의 다 동일한데 특이하게 이런 게 미세한 부분에서 아무튼 차이가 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백 브이에 잘 사용하던 필터가 여기에 유격이 살짝 생기는 거를 볼 수 있었고, 아쉬운 대로 그냥 끼고 다니다가 리뉴얼이 된다는 소식을 듣고 출시가 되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니시 필터가 이렇게 두 가지인데 구형과 신형 거의 동일해요. 동일한데 미세하게 이런 두께 차이라든지 미세한 사이즈 차이가 있습니다. 디자인 차이도 살짝 있는데요. 기본적인 디자인 형태는 사선으로 이렇게 잘린 이런 차이는 비슷한데 정면에서 딱 보면은 구형은 매끈하게 떨어지는 마감이라고 하면은 신형은 끝에 살짝 라인이 한 줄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형은 꼈을 때 앞서 말씀드렸던 유격에 대한 이슈 전혀 없습니다. 요게 지금 뭐 유격이라고 보이실 수도 있는데 화면상에는 이게 유격은 아니고 이 필터 자체의 디자인 자체가 요 안쪽으로 살짝 꺾여 들어간 그런 디자인이라서 유격처럼 보이는 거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맞닿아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거는 디자인. 똑같지 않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하나의 요 틈 있죠? 이게 아마 거의 한 일 밀리미터 될까요? 일 밀리미터 정도의 어떤 parting line처럼 일 밀리미터가 들어가 있는데 그 차이가 이 전체적인 카메라의 인상을 굉장히 많이 좌우합니다. 그래서 정면으로 딱 봤을 때 모서리를 따라서 링이 한번 쫙 둘러져 있는 그런 느낌인데, 원래 x100v 기, 기본 링을 장착을 하면은 백 브이 자체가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서리들도 라인이 다 각이 살아있고 전반적으로 각지고 단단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요 기존 니시필터 구형은 뭐 얘도 예쁘기는 한데 살짝 얘를 끼면은 기존 백 브이의 인상이 어떻게 보면 좀 현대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기존에 이제 좀 클래식한 그런 느낌이 있었던 거를 이 필터가 어느 정도 인상을 살짝 바꿔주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 리뉴얼된 요 필터는 원래 엑스 백 시리즈가 갖고 있는 그런 클래식한 느낌을 링이 한 번 더 잡아줌으로써 유지를 시켜주고 있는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뭐 이건 개인차, 개인적인 느낌이고 개인적인 감상이기는 한데 아마 많은 분들이 동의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필터의 두께는 거의 비슷한데 디자인이 바뀌면서 구형은 여기서 한번 꺾이고 바로 뚝 떨어져서 끝나는 형태였다면은 신형은 여기서 한번 꺾였다가 끝에 한번 아까 말씀드렸던 일 밀리미터 정도의 틈이 있고, 그러고 나서 한번 꺾였다가 밑에서 한번 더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얼핏 보기에는 신형이 더 얇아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대보면은 신형이 조금 더 얇아지기는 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컴팩트하고 슬림해진 느낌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좀 더 슬림해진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엑스 백식스를 사용을 하면서 구형 니시 필터가 조금 아쉬웠었는데 신형이 이번에 리뉴얼 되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어떻게 보면은 저는 엑스 백식스를 이걸로써 완성을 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엑스 백식스를 구매하신 분들은 이미 관련 액세서리들을 많이 구매를 하셨을 텐데, 혹시라도 아직 필터를 아직 구매를 안 하셨거나 니시필터 구형하고 신형 중에 어떤 게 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고요. 또 확실히 체감할 만한 차이가 있다고 느껴지니까 반드시 엑스 백식스에는 신형 니시 필터를 착용을 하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기존의 구형 니시 필터도 충분히 사용은 할 수 있지만 이런 일 밀리미터도 안 되는 작은 차이가 전체적인 인상이나 사용감이나 그런 것들을 많이 개선을 시켜주기 때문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엑스 백식스에 관련해서 뭐 제가 카메라 리뷰를 따로 할 것 같지는 않고, 요거 관련된 이런 주변 악세사리 같은 거 유용한 것들이 있으면은 또 소개를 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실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